안녕 여러분, 오늘은 슬라임 만들 거예요. 이따가 슬라임을 넣어줄 통, 액티, 액티도 있고요. 액티, 쉐이빙폼, 누구나 집에 하나씩 없나? 아무튼 물풀인데요. 제가 베이스가 없어서 물풀을 사왔거든요. 일단 이 물풀을 다 넣으면 됩니다. 칼칼칼칼칼칼칼칼 칼칼칼칼 칼칼칼칼 칼칼칼. 자, 이제 물풀의 절반에 물을 채워서 칼칼칼칼 섞어볼게요. Shake shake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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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ake. 이게 맞아? <laughs> 이걸로 한 펌프, 두 펌프 넣어줍니다. 섞어줍니다. 자, 액티를 넣어볼게요. 액티는 조금씩 넣어주는 겁니다. 한 번에 많이 넣으면 안 되기 때문에. 어? 슬라임이 돼가고 있는 것 같아요. 액티를 조금씩 더 놔줍니다. 챗지피티가 알려준 방법대로 하고 있는데 지피티야, 우린 너말 믿고 한다. 아니, 이게 슬라임이 맞아요, 여러분? 이렇게 액티 조금씩, 액티를 조금씩 더 넣어달래요. 잘 섞어주면 될 것 같아요. 아래쪽이랑 위쪽이랑 잘 섞어줘 볼게요. 더러운 모습만 보여줘서 죄송합니다. 어, 접시가 계속 움직이네요. <laughs> 어, 이제 한번 책상에다 해볼게요. 여러분 한번 해볼게요.
이거 느낌 너무 좋다. 손에 많이 붙어서 조심해야 되는데 정말 기분이 좋아요. 아, 진짜 구름 만지는 것 같아. 대박이에요. 소타상! 치즈말 원장속이 갑자기 생각나는 건 뭐죠? 살짝 다이지 색깔이랑 비슷하네요. 이렇게 하얗고 예쁜 구름 슬라임은 처음 만들어봐요. 맨날 하면 먼지가 들어가서. 느낌 진짜 좋다. 여러분, 이걸 곰, 이거 어디다 놔야 될까요? 다른 그릇에다 두고 랩으로 감싸도 되긴 하는데 그러면은 그 그릇을 희생해야 되는 거니까. 느낌이 너무 부드러우니까 못 참겠어요. 음. 아, 더 부드러워졌어. 아, 이거 어떡해. 너무 좋아요. 샵샵, 샵샵, 샵샵샵. 지금은 힐링 타임입니다, 여러분. 꽃문어는 문어를 만들어 볼게요. 문어, 문어 없애고 다른 걸 그려볼까?
마지막으로 하트. 여러분, 사랑합니다.